커피 받았는데 쓴 거 못 먹어서 설탕 2개 남았어요. 이탈리아 하면 커피라길래 마지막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. 진짜 안 세고 완전 고소하고 맛있어요. 진짜 최고. 진짜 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런 거 진짜 많아. 계단 다리.
아, 베니스에 왔습니다.
카드 지갑이 있었는데 그거라도 살까 하다가 아 이거 나 어제부터 계속 밖에서 먹고 있어.
응. 시킨 물은 이만한 물이고 <laughs> 친구는 산타. 영. <laughs> 저희는 피자를 시켰는데 <laughs> 제대로 주문한 거 맞으세요? 저기요, 제대로 주문한 거 맞으시냐고요?
웃겨서 말이 안 나와요, 지금.
<laughs> 이거 피자 맞냐고요? 아니, 맛있어 보이는 게 나오긴 했는데 조금 당황스럽긴 하네요. 오리, 토끼, 부활절 버전 한정판입니다. 내가 여기 아울렛에서 건진 건 오직 이거 하나뿐. 이거 심지어 그냥 백만 산 거예요. 유유.
담티 들고. 응? 뭐가? 이렇게 들게? <laughs> Thank you.
One, two, prego.
Grazie.
Prego.
아, 맛있겠다.
거기 가면은 이 바닷가 저런 데서 사진 찍을 수 있는 것도 있어.
지금 우리 어디 가는 중이죠?
저희 리알토 가는 중입니다.
리알토 가고 있어요. 이게 바로 리알토 다리입니다.
근데 이 사람들 사진
메뉴판 보고 있었는데 분위기 좋아서 자리가 너무 좋은 데를 주셔서 그냥 앉아버렸어요.
앉아버렸어요.
우리는 분위기 좋은 데서 한잔 하겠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좋다, 분위기. 스테이크와
진짜
스파게티 잘 먹을게요. 야들 야들야들 먹어볼게요. 곤돌라,
리알토 다리
그리고 맛있는 음식, 분위기 좋은 야경.
이것이 바로 달 봐, 달.
달.
엄청 밝은데?
예쁘다.